이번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의 주제가 모든 상황 속에서입니다. 저에게는 아주 귀중한 주제이고요. 저에게는 특별히 도전이 되는 그런 주제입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닮고 싶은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추적해보는 귀한 시간이 될 것인데요. 제가 신앙생활을 한 지 어느덧 사십 년이 되었습니다. 모태신앙은 아니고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신앙생활을 해서 어느덧 사십 년이 되었는데요. 지금 생각을 해보면 제가 가진 신앙이 제 삶에 많은 부분들을 변화시킨 것 같습니다. 우선의 삶의 목표 자체가 너무 달라지게 됐고요. 신앙이 여전히 부족하기는 하지만 제 가치, 생각, 판단 이 모든 것 가운데 참 선한 영향력을 끼쳤고 지금도 끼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도 부족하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제 성격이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니었는데요. 그래도 좀 괜찮게 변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뭐 평가는 우리 아내의 평가와 저희 평가가 다르겠지만 그래도 제가 집에 있을 때 우리 아내에게 좀 따뜻하게 예, 사랑을 듬뿍 담아서 잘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어, 아멘이요? <laughs> 근데 여러분 지금도 어, 여지없이 잘 안 바뀌는 것이 무엇이냐면 평상시에는 되게 좋아요. 예, 잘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요. 교일이 많거나 혹은 좀 신경 쓸 일이 많아지면은요, 저도 모르게 예민해지는 것 같아요. 저도 미처 인식하지 못하는 가운데 날카로워지는 것 같아요. 이게 좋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요. 어떤 문제에 딱 부딪히게 되면 여지없이 예민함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는 뭐 나도 사람이니까 뭐, 뭐 당연한 것 아니야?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런데 특별새벽기도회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쭉 묵상하는 지난주, 지난주, 지지난주 가운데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표가 어디냐면, 여러분 성경에 분명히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 보니까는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것까지 이르는 것. 그러니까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완벽한 성숙의 모습까지 자라나는 것이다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완전한 모습으로 우리가 닮아가는 것이 성화이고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목표인데, 그동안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내가 좋을 때는 예수님 닮고 어, 내 컨디션이 좀 안 좋을 때는 좀 이렇게 해도 괜찮지라는 어처구니 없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궁극적으로 내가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나 또한 자라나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의 목표라면, 예수님도 극한 상황을 만났을 때가 있잖아요. 특별히 십자가를 앞두고요. 이번 한 주간 삶을 딱 이렇게 생명의 삶을 묵상하면서 야, 이거구나, 이거구나. 내가 좋을 때만 좋은 것이 아니고 내 생애 가운데 최악의 순간, 모든 상황 속, 특별히 극한의 상황 속에 몰렸을 때에 그때 나오는 행동이 진짜 나의 행동이고 예수님을 얼마나 닮아갔는지를 나타내는, 증명해주는 행동이구나. 그러므로 그때에 나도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할 수 있게 되는 것이 내가 신앙생활 하면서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될, 도전해야 될 목표이구나라는 것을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게 된 거예요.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평상시에는 다 좋잖아요. 그러나 감당하기 벅찬 어떤 극한 상황에 도달했을 때에 그때 진정한 나의 모습이 나오게 될 텐데, 그때도 내가 예수님을 닮은 혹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합당한 생각, 반응들을 하고 있는지 이 본문을 통해서 좀 점검해 보고요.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는지를 좀 추적해 봄으로써 그 부분을 좀 배우는 이번 한 주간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시작 전에 기억을 해야 될 것은, 여러분, 어차피 나의 한계는 내 능력으로 극복이 안 됩니다. 우리가 오랜 시간 우리의 삶을 통해서 경험을 해보았듯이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 잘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요. 알아요. 그래서 인간적으로 이제 오늘부터 계속해서 예수님의 극한 상황 가운데 예수님의 생각, 판단, 기도, 행동을 나눌 텐데요. 그것을 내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렇게 도달하겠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스트레스 받아서 죽습니다. 안 돼요. 어차피 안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냥 내 의지를 가지고 어떻게 좀 해보려고 하는 노력보다는요, 내 마음 그대로를 그냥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내놓고 스트레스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나로 하여금 예수님을 배울 수 있도록 온전히 나 자신을 좀 드린다라는 그런 느낌, 그런 마음으로 이 새벽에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본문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요, 오늘 이십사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너무나도 중요한 구절이기 때문에 우리 한 목소리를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멘. 성경에서 이 내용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할 때에 예수님께서 자주 사용하셨던 상용구, 바로 이 표현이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은 관용구를 통해서요, 내가 이후로 할 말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너희들 집중해서 들어야 돼. 이 교훈은 너무나도 중요해 라고 회중들을 이제 주의를 집중시키는 그런 말씀을 하시고 난 이후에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냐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심으로써요, 예수님의 죽음이, 십자가 사건이 우리에게 가져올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는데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우리 인류의 죄 문제가 해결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와 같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믿음으로 구원받게 됨으로 많은 열매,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은혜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결과이고요. 또 하나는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서 희생시켜 죽이시는, 죽으시는 그 삶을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보면서 나 또한 그와 같은 삶을 살기를 동경하게 되므로 삶 가운데 인격의 변화가 일어나는 많은 열매가 맺힌다라는 두 번째 의미도 있습니다. 성경에서 열매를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통상적으로 기억하는 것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이잖아요. 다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는 인격의 변화에 대한 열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우리들로 하여금 구원케 하는 많은 열매를 맺히게 했을 뿐만 아니라 이와 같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뒤를 따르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마음속에 이제는 성령으로 인하여 인격이 온전히 변화되는 많은 열매가 맺히게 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열매 가운데 예수님처럼 극한 상황 가운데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그 열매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말을 해도 틀리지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뒤따르는 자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변화가 그 뒤에 이제 두 절에 또 설명이 잘 되어져 있는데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여러분 저를 한번 봐주시고요.
여러분, 진짜 진정한 의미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내 삶, 내 마음속에 깊이 들어온 거듭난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 모두를 위해서 내어주신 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우리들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주님을 위하여 기꺼이 내어주는 삶을 살게 되므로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위하여 기꺼이 내 생명을 내어주는 삶을 살게 된다. 그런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요한복음이 주 팔십 년, 구십 년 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거든요. 어, 에이디 육십사 년에 로마의 대화재 이후로 정말 이 기독교인에 대한 박해가 극에 달했습니다. 잡히면 죽는 거예요. 그때 기록이 된 성경입니다. 이때에 너희들의 생명을 사랑하고 지키려고 하면 죽게 된다. 나를 위하여 내어주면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이 선포된 거잖아요. 자, 그러면 코로나 시대에 이 말씀을 대입을 해보면 답이 딱 나오죠. 이때 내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내가 선택하는 그 선택 가운데 정말 내가 주님을 위하여 내 생명을 내어드리고 있는가를 물어보면 답이 딱 나와요. 이때보다 이 성경이 주어진 시기에는요, 더 극한 상황 가운데 이 말씀이 주어졌잖아요. 내 생명을 미워함으로 주님을 따르는 삶에 대해서. 이거는 뭐, 어, 될 것도 아닙니다. 자, 어찌되었건 자, 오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그 뒤에 있기 때문에요. 우선이 좀 넘어가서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를 지기 전 극한 상황 가운데 있는 겁니다. 일단은 늘 설교를 많이 들어서 아시겠지만 하나님과 단 한 번도 분리된 경험이 없으신 거예요. 그것을 감당해야 되는 일이 눈앞에 있을 뿐만 아니라 죄 없으신 예수님이 한 사람의 죄도 아닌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 얼마나 많은 가정사가 있어요. 부모님 문제, 자녀 문제, 내 안에 질병의 문제, 또 경제적인 문제, 많은 문제들이 있잖아요. 요거를요, 순으로 이렇게 탁 확대를 해보면 그 순식구 전체의 문제가 나의 문제가 된다. 그럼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이걸 좀 더 확대를 해서 우리 교회 성도님 전체의 고민 문제가 나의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은요, 이게 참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를 예수님께서 담당하셔야만 됐으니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감당을 하셔야, 하셔야 될 그 스트레스가 말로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어렵고 힘든 마음이 그야말로 극한 상황 가운데 지금 육체적인 고통은 꺼내지도 않았어요. 영적인 또 정신적인 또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는 이것만 생각을 해도요, 예수님에게는 너무나도 큰 시련을 지금 눈앞에 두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그때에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가 라고 했을 때에 여러분, 이십칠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고요. 이십팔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칠 절 읽고 이어서 이십팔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아멘. 그럼 여기서 괴롭다라는 마음, 말은요, 뒤흔들다, 불안하게 하다, 혼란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히브리서 표현에 의하면 예수님은 우리와 성정이 똑같아서요, 우리가 받는 모든 고통, 시련을 다 당하셨습니다. 오히려 우리들을 체휼하기 위해서 일부러 모든 시련을 다 당하셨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괴롭다라는 표현도 사람으로서 당하는 모든 고통을 다 당하고 있기 때문에 괴롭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것이 정말 쉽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때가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하지만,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다른 성경에 보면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를 하시고 난 다음에 정말 극한 상황이잖아요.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 본인이 극한 상황 가운데 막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져서 막 해댄 것이 아니고요, 정말 그 마음속 깊은 곳에 갈망, 기도의 제목이 무엇이었냐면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극한 상황 가운데 오늘 나눌 첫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이 살아가는 제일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겁니다. 어, 제자들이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라고 요청했을 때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라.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네가 그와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할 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고요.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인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일이 언제 일어나야 되냐면 내 삶 가운데 가장 극심한 스트레스, 가장 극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가장 먼저 나와야 되는 기도 제목이고요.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에 옮길 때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자란 그리스도의 모습을 드러내는 현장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일들이 성경에 있었느냐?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스데반 집사님, 엄청나게 큰 돌에 맞아 순교하면서요, 그 천사의 얼굴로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정말 사람이 선택하기 어려운 선택의 기도를 드리고 있잖아요. 많은 순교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예를 하나 드리면은요, 옛날에 한번 이런 예를 드린 적이 있는데 기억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아이엠에프 시절에 작은 회사를 그래도 뭐 직원이 한 열 분 전후로 됐던 것 같아요. 작은 회사를 운영하면서 이 사장님이 신앙이 너무 좋으셨어요. 평소에 직원들에게 예수님을 믿었으면 좋겠다, 얘가 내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너무 좋다라고 전도를 했는데 전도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이엠에프를 만나서요, 회사가 점점 기울어지더니 부도 직전에 도달하게 된 거예요. 회장님이, 이 사장님이 생각을 한 거예요. 더, 더 이상 이제 가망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이름이 나로 인해서 욕을 먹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케 되는 그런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회사가 망해가지만 부도가 나서 문을 닫아야 되지만 이 과정 가운데 절대 하나님의 영광이 막히는 일은 없도록 기도하는 가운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에 자기를 돌보지 말고 자기 직원들을 먼저 돌봐라. 예, 피해본 많은 사람들을 먼저 돌봐라 라는 성령의 감동이 있었대요. 그래서 진짜 그 모든 과정 가운데요, 가장 먼저 직원들을 챙기고 직원들이 피해보지 않도록 최선을 다했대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예, 회사는 망했어요. 망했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요, 그동안 그렇게 복음을 증거해도 예수를 믿지 않던 직원들이요, 와, 우리 사장님은 진짜다. 진짜다. 이 회사를 얼마나 어려운 가운데 일으켜 세웠는데 이 회사가 망해가면 본인 거부터 챙겨야 되지 않겠는가. 직원들 모르게 할 수도 있잖아요. 빼돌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직원들이 보기에 진짜 진심으로 직원들을 먼저 챙긴 거예요. 본인은 뭐 챙기고 가져가는 것도 없어요. 다 직원들을 위해서 다 챙기고 나서 본인은 쫄딱 망했습니다. 그랬더니 그제서야 예수를 믿는 직원들이 하나둘 생겨나더라는 거예요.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 사장님은 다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실화예요. 실화. 그러니까 극한 상황 가운데 가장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구했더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 사장님을 귀하게 여기셔서 시간이 지나서 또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복을 주셨다라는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럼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귀하게 여겨주실 줄 믿습니다. 근데 오늘 나누고 싶은 말씀은요, 이와 같이 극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딱 봉착했을 때에 예수님처럼 내 감정, 내 느낌, 내 기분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상황 가운데 어떻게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돼 라고 생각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되는 것. 여러분, 이렇게 되려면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습관처럼 돼야 되겠냐고요. 여러분, 예수님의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평상시에 내 삶에 내가 먹고 마시는 모든 양식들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라는 삶이 계속 이어지다가 십자가 앞에 딱 도달했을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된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평상시에 우리도요, 매 순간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 머릿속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을 할 때에 극한 상황 가운데 딱 도달해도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식으로 이야기하자면 내가 사나 죽으나 나는 별로 관심 없습니다. 오직 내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 이름이 존귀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여러분, 이와 같은 삶에 도달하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설교 준비가 이미 지난주에 이제 큰 흐름을 다 잡고요, 다 봤어요. 그리고 나서 저희 집에서도 제가 생각, 우리 아내는 또 저랑 또 해석이 다르니까 제가 생각할 때 제가 뭔가를 좀 잘못했어요. 우리 아내한테 평상시와는 다르게 정말 많이 용서를 구했거든요. 그 이제 용서를 구했는데 용서가 좀 잘 안 됐어요. 제가 생각할 때 나름대로 이제 좀, 아, 이건 뭐지? 그런데 이 말씀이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나 설교해야 되는 사람인데 그 상황 가운데 감정이 나가지 않고요, 이 말씀이 진짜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 이제 내일도 또 다른 말씀이 선포될 텐데 그 모든 것들이 머릿속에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제어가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 이와 같은 말씀을 듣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이와 같은 예수님의 삶을 갈망하면은요, 우리들의 생각, 이성, 감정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